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발 컨텐츠는 오랜만에 아레나 차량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트의 아레나 워. 그렇지. 여러분들, 저는 지금 엄청난 흑우가 될 겁니다. 마침 지금은 아포칼립스가 할인하고 있군요. 뭐 퓨처 쇼크나 나이트메어는 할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가장 비싼 케르베로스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을 클릭! 내 돈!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저의 케르베로스예요. 기본 상태인데도 엄청나게 강력하게 생겼군요. 먼저 전면부에 아주 공격적인 범퍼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범퍼라고 불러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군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위쪽에 무기가 달려있는데요. 저기서는 아주 강력한 불꽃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디자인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앞쪽에는 바퀴가 한 쌍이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세 쌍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고철 덩어리는 엄청난 자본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뭔가 심플하면서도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무료 게임 없을까요? 바로 있죠. 모바일 게임인 레이드입니다. 네, 오늘 제가 광고할 게임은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참고로 게임 다운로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이 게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챔피언을 뽑아서 그냥 싸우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신비의 파편, 고대의 파편, void 파편, 신성한 파편이 있는데 다이내믹하게 10번 가자. 오, 좋아 좋아, 그래, 바로 이거지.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10번 더 질러. 역시나 많이 뽑는 게 최고야. 그렇다면 이제 챔피언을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와, 딱 봐도 보스몹이야. 캐릭터 모델링 같은 경우가 상당히 괜찮네요. 장갑 장착 완료, 갑옷 장착, 신발 장착 완료, 방패도 장착해줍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 친구랑 예, 스타트! Firebolt! 그렇지. 수집도 할 수 있고 특별한 챔피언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다양한 유물과 장비를 추가했습니다. 여러분들, 태그 아레나에서 금괴를 획득하여 교환소에서 유용한 아이템을 획득하세요. 또한 로그인만 하면 무료 챔피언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1일 로그인 보상을 최대 270일까지 연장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레이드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을 다운로드하세요. 초보자인 경우 10만 실버, 1개의 에너지 보충물, 10개의 mystery shard, 그리고 무료 멋진 챔피언 슬래셔를 받아가세요. 무료로 제공되는 이 멋진 챔피언을 보세요. 향후 30일 동안 받은 편점에 추가 보상이 제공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뒷바퀴부터 앞바퀴 사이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차량의 중앙 쪽에는 이상하게 생긴 배기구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뭐죠? 뭔가 깃털이 다 뽑힌 새의 날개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세히 보니까 이 부분도 정상이 아니에요. 여기는 뭔가 트럭 같은데 여기 뒷부분은 뭔가 스포츠카의 뒷부분을 잘라서 이어붙인 것 같아요. 아니 뭐 이렇게 생긴 차가 다 있어? 다음에는 이 녀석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일단 타볼게요. 다행히도 내부는 평범합니다. 뭐 계기판 정상적으로 있고 여기 뭐 center fascia라던가 뭐 시트도 그렇고 내부는 정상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차량의 모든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단 모두 열기. 딸깍. 어허, 여러분들 문짝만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별거 없구만. 다음에는 이 녀석의 공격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우클릭. 와, 여러분들 화염방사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탭키를 눌러도 다른 무기는 쓸 수가 없어요. 화염방사기만 쓸 수가 있습니다. 개인 무기는 못 쓰고요. 뭔가 시험해 볼 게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휘발유를 부어줄게요. 여기다가 점착폭탄 하나 둘, 좋았어. 자, 도화선에 불을 붙여. 불 붙어 빨리. 불이 붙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과연? 점착폭탄은 과연?
나이스! 여러분들 이거 정상적인 불꽃이에요. 그렇다면 바로 옆에 있는 디럭스를 불태워볼게요. 뭐야, 별로 데미지가 없는데? 여러분들 한참 쐈는데도 별로 데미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볼게요. 어차피 느릴 건 알지만 스타트! 달려보자. 과연? 네, 속도가 천천히 올라가네요. 천천히.
뭐였지?
가속도가 정말 느립니다. 답답해요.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기본 상태일 때 돌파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차를 박치기. 오케이, 날아가죠. 다시 한 번 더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그렇지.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진짜 성능을 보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내구도가 없어요. 그냥 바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풀어. 그 다음에 부스터 20%, 60%, 100% 추돌 부스트. 여러분들 추돌 부스트는 양 옆으로 작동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냥 일반 부스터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 100% 풀어. 그 다음에 뒷범퍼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그 다음에 차체 먼저 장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왠지 매드맥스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장식들이 많네요. 여기서 황무지 ritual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차체 스파이크 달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탄 장갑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엔진 풀어. 다음에는 머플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색깔이 진해서 잘 안 보이네요. 일단 머플러 같은 경우는 twin garage 머플러 달아줄게요. 다음에는 그릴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부분이 살짝살짝 바뀌는데요. checkered slat 달아주겠습니다. 다음에는 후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같은 경우는 제일 비싼 거 저거너 후드, 경적은 트럭 경적, 조명 빨간색 조명 달아줄게요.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레드. 그 다음에 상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가 안 나요. 바꾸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이름, 이 차량의 이름은 케르베로스. 다음에 도색 1차 색상은 아이스 화이트, 그리고 2차 색상은 카본 블랙. 서스펜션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트랜스미션 풀어, 터보 장착 완료. 그 다음에 수직 점프, 네, 이거 달아주겠습니다. 100% 풀어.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는 바꿀 수가 없고요. 타이어만 바꿀 수 있습니다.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연기는 검은색 타이어 연기, 창문은 리무진. 그 다음에 무기, 먼저 램 무기 볼게요. 램 무기 같은 경우는 박치기 하는 부분을 바꿔주는 것 같아요. 저는 강화 스쿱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접지뢰 같은 경우는 저는 스파이크 달아줄게요. 다음에 보조무기 같은 경우는 조수석 화염방사기, 이건 당연히 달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개조가 끝났습니다. 나가볼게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풀 개조가 끝난 케르베로스예요. 정말로 강력해 보이는군요. 네, 그렇다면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출발! 이 차량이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 좀 굼뜨죠. 하지만 속도가 금방 붙는 타입이고요. 덩치에 걸맞지 않게 아주 높은 가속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요. 물론 스포츠카는 못 이기고요. 일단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주행 성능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녀석의 속도가 약간 부족한 것 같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부스터도 쓸 수 있고 점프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달리다가 제가 부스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X키 부스터! 네, 순식간에 빨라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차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뭔가 좀 드라마틱하게 빨라지진 않아요. 하지만 상대방에게 공포를 심어주기엔 충분합니다. 다음에는 점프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키를 누르시면 점프를 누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E키. 그러면은 여기 다리 위도 올라올 수가 있어요. 대단하죠? 이 육중한 차체가 이렇게나 가볍게 날아갑니다. 아주 다이내믹한 기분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케르베로스로 테러바이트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러바이트! 그렇지! 여러분들, 테러바이트가 속수무책으로 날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이 녀석의 핸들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핸들링. 어우야! 여러분들, 차가 굉장히 길고 핸들링 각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천천히 꺾으셔야 됩니다. 천천히. 여러분들, 다음에는 제가 조금 전에 업그레이드 했던 스파이크 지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 누르시면은 내 지뢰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쪽 바퀴, 이쪽 바퀴를 터트려. 좋았어. 터트려. 좋았어. 끝. 이런 식으로 덤프트럭의 서스펜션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뭐 주행도 가능해요. 그렇다면 이제 녀석의 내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oming launcher를 최대 몇 발까지 버티는지 보도록 할게요. 한 발 버티죠? 그 다음에 두 발! 네, 두 발 더 버팁니다. 그 다음에 세 발! 네, 세 발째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반적인 항공기와 비슷하죠. 여러분들, 다음에는 미니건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좋았어! 그렇지! 발사! 빨리 터지거라! 오, 불 붙었어요? 과연? 나이스! 방탄 능력은 그렇게까지 우수하진 않네요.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데스바이크, 체르노버그, 자바, 소방차, 스카라브, 라이노, 나이트샤크, 페스티벌 버스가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스타트! 스타트! 가자! 가자! 와, 초반 발차력이 약간 느렸는데 그래도 중간부터 빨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이노 탱크, 소방차, 자바, 체르노버그, 테러바이트, 아니 테러바이트가 아니라 페스티벌 버스 이기고, 그리고 그 뒤에 스카라브보다 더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기 앞에 나이트샤크랑 데스바이크는 못 이기는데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더 빠르다는 것은 이 차량의 엔진이 엄청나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번에는 모든 스킬이 가능합니다. 부스터를 쓸 거예요. 발사! 출발! 가자! 부스터! 부스터! 가자! 달려! 나이스! 여러분들 빨리 가야죠, 빨리! 나이트샤크 이겨야지, 나이트샤크! 부스터! 비키세요, 스카라브! 아레나 차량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데스바이크는 절대로 못 이기는데요. 나이트샤크보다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크게 차이나진 않아요. 여러분들, 다음에는 경마장에서 전투 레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이스긴 레이스인데 가장 빨리 간 사람이 우승하는 게 아니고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1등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폭발물을 제외한 무기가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무기가 없는 분들은 기본 권총을 쓸 수가 있어요. 시작! 스타트! 시작! 시작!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뭐야, 뭔가 지금 바로 터졌는데? 시작하자마자 방금 뭔가 터졌습니다. 저거 뭐지? 도망가! 일단은 한 바퀴 도망가도록 할게요. 아! 지금 누구 살아남았죠? 지금 여기에 인피 커스텀이랑 그리고 반대편에 라이노 탱크 있거든요? 과연, 과연? 과연, 과연 누가 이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치기! 날려버리세요. 장외로 날리세요. 라이노 탱크가 지금 대포로 엄청나게 쏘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폭발물은 금지입니다. 총기만 쓸 수가 있어요. 라이노 탱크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라이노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라이노 우승 최종 승리자 라이노 탱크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녀석의 카고밥에 걸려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이게 걸리네요? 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무게가 무거워서 카고밥이 날 수는 없나봐요. 잠시만요. 옵투한테 불 좀 쏘겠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하게 잘 구워졌어요. 맛있겠구만. 다음에는 이 녀석의 오프로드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길을 건너볼게요. 와, 핸들링 진짜 힘들다. 여러분들 비포장도로를 달릴 때는 상당히 힘듭니다. 여기를 뭐 어떻게 갈 수가 없네. 와, 정말로 운전하기 겁나 힘들어요. 여러분들 다음에는 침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바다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APC, 쇼타로, 비질란테, 리버레이터 여러가지 있어요. 스타트! 가자! 부스터! 최대한 멀리 가자! 최대한 멀리! 와, 비질란테가 가장 멀리 간 것 같아요. 하지만 케르베로스 아직까지 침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침수가 되지 않았는데 파괴됐다. APC는 1등, 그 다음에 2등은 비질란테, 3등은 저 케르베로스, 그리고 4, 5등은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케르베로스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듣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상당히 비쌉니다. 적어도 통장에 800만 달러 이상 정도는 있어야 이 차량을 무리 없이 끌 수 있을 거예요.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
Hey, I heard you bought an arena vehicle.
알았어요. 알았다고.